안녕하십니까, 토토왕티비입니다. 자, 채널 어, 개편을 조금 했습니다. 뭐 이렇게 복잡한 내용은 아니고요. 이제 하던 대로 하는 건데, 어, 토토왕 채널에다가 어, 추가로 프로토왕 티비를 제가 하나 다시 만들었습니다. 이제 계속 이제 제가 그 전까지는 토토왕 티비에다가 어, 승무패, 승오패, 승일패 이런 것들 올려드리는 것에다가 프로토 얘기까지 계속 어, 추가로 같이 이제 한 채널에서 올렸는데, 이제 그러다 보니까 이것저것 어, 좀 다 올려드리고 싶은 그런 욕심에 어, 뭐 승무패도 올렸다가 승오패도 올리고, 또 복귀 내용이 있으면 또 복귀도 해보고, 프로토 오늘의 조합도 올려보고, 경기별 예상까지 하고 이러니까 하루에 뭐 세네 개 이상씩 에, 업로드가 이루어지는 때도 있었거든요. 약간 좀 비효율적인 것 같아서, 그래서 프로토왕 티비를 좀 제가 아직 유튜브 초보입니다. 그래서 계속 공부를 하고 있는데, 들여다보고 있는데 보니까는 뭐 브랜드 채널 이런 시스템이 유튜브에 있더라고요. 그래서 뭐 그것을 이용을 해서 브랜드 채널을 하나 더 개설을 해서, 그래서 어 기존에 하던 대로 토토왕TV 운영 정상적으로 하면서 어, 토토왕티비에다가는 축구 승무패, 뭐 농구 승오패, 야구 승일패 뭐 이런 것들 위주로 토토왕티비에서 얘기를 하고, 그 다음에 프로토왕티비에서는 경기별 예상, 오늘의 조합, 또 배당거리들이 있으면은 슈퍼고배당 조합도 한번 해보고, 이런 식으로 프로토 얘기는 프로토왕티비에서 집중적으로 해보는, 자, 이런 식으로 어, 한번 이제 운영을 해보려고 합니다. 지금 현재 이 프로토왕TV 열려 있고요. 업로드까지 이루어져 있는 상태입니다. 거기다가 이제 프로토 지금 육 회차지요. 경기별 예상 업로드 시켜놨고, 다 내용 메뉴까지 좀 잡아놨습니다. 어, 토토왕티비는 앞으로 이제 승무패, 승오패, 이제 나중에 또 승일패까지 열리면, 자, 이런 것들, 어, 다시 이 업로드 할 때가 되면은 또 맞춰서 다 업로드를 하면서 토토왕티비는 토토왕티비대로 가고, 추가로 프로토왕티비까지 이렇게 나눠서, 어, 한번, 어, 운영을 해 보려고 합니다. 자, 한번 좀 열심히 좀 해보겠다라는, 어, 뜻이라고 이해를 해 주시고, 어, 그러면서 좀, 네, 프로토왕티비도, 어, 많은, 어, 성원과, 아, 관심을 가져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. 자, 프로토왕TV, 예, 프로토, 어, 육 회차 지금 업로드가 되어 있습니다. 자, 프로토왕티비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. 많은 구독, 어, 한 번씩 눌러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. 네, 프로토왕티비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.